나는 일단 스물여섯 흔남이야. 오늘 있었던 썰을 좀 풀어보려고 하거든. 착한 일 하려다 남의 집 불륜 현장 잡은 건데 내가 가정 파탄낸 것 같기도 하고 속 시원하기도 하고 가슴도 너무 아프고 멘붕 왔거든. 나는 말이 좋아서 취준생이지 사실상 백수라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밥 먹고 티비 좀 보다가
아, 나 여기 에뛰드하우스 사장인데.
아, 공부하러 나가야지 하고 씻고 열한 시쯤에 집에서 나왔어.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내가 사는 동 입구 정면에 내 차를 주차해놨었거든. 차에 탄 다음 시동 켜고 출발하려는데
어, 뭐야? 저 차 바퀴 펑크 났네?
건너편 흰색 그랜저 차량의 왼쪽 뒷바퀴가 터져 있는 거야. 내가 또 이 오지랖이 넓어서 자동차 실내등 같은 것만 켜져 있어도 다 전화해주거든. 그래서 차를 내려서 그랜저로 가서 번호 확인하고 전화를 걸었어. 신호 좀 가다가
어, 예, 여보세요?
아저씨 한 분이 전화를 받더라고. 평일인데 뭐 집에서 쉬시나 보다 했지.
네, 어,
칠칠칠구 칠칠칠 차주분 되시죠?
네, 집사람 골프 치러 갔어요.
이렇게 동문서답하길래
칠칠칠칠 차주분 아니세요?
아, 차요. 맞는데요. 왜 그러시죠?
아, 타이어가 터져서 전화드렸는데요.
집사람 타이어 수리하러 갔나요?
또 이렇게 동문서답하길래
아니요, 여기 단지 내에 주차돼 있는데 제가 지나가다가 타이어 터진 거 봐서 연락드렸습니다.
어, 어디요?
이때부터 아저씨 말이 뭔가 좀 떨리셨어.
여기 우리 아파트 단지요. 칠천오백 동 앞이요.
거기가 어디 아파트인데요?
어, 뭐지? 좀 이상한데?
하면서 무슨 아파트라고 말해줬어. 그랬더니 아저씨가 거기서 잠깐 기다려달라는 거야.
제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삼십 분 안에 갈 테니까 진짜 금방 갈게요. 그리고 혹시 누가 나오거나 차에 타면 전화 좀 해줘요. 내가 꼭 살해할게요.
솔직히 바쁜 척 하려다가 백수가 살해받으면 개이득이겠지 이러고 알겠다고 하고 내 차에서 앉아서 페북 보고 노래 들으면서 기다리고 있었어.
아, 왜 이렇게 안 오냐.
한 이십 분 지났나? 아저씨한테 전화 와서 몇 동이냐고 묻길래 몇 동인지 알려주고 나니까 바로 혼다 차 한 대가 쓱 들어오더라. 또 전화로 나보고 어디냐고 하길래 내 차에 있다고 말하면서 내리니까 그 혼다가 내 앞에 멈췄어. 그러니까 창문 내리더니 그 아저씨로 생각되는 남자분이 나를 쳐다보는 거야. 뭔가 졸라 무섭게 생겼고 나이는 사십 대 초중반 정도 돼 보였어.
차 좀 뒷동에다 주차하고 올게요.
그리고 다시 오더니
아직 아무도 안 나왔죠?
어, 네. 아무도 안 나왔는데.
잠깐 차에 타서 얘기 좀 할까요?
여기서 이 아저씨가 내 장기를 팔려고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졸라 들었어. 근데 아저씨가 어떻게 내 생각을 읽었는지.
아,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진짜 살해할 테니까 잠깐만 시간 좀 내주면 안 될까요? 제발요.
어, 네.
뭐 덩치는 내가 더 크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했어. 암튼 그래서 내 차 조수석에 타가지고 하는 말이,
저게 집사람 차인데요. 오늘 친구들끼리 골프 치러 갔다가 저녁 늦게 온다고 했거든요. 아, 근데 차가 왜 여기 와 있는 건데 진짜.
그럼 친구분 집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그러니까 나도 긴가민가 해서 왔거든요.
속으로 이분도 의심병 환자인가 보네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잠깐만 조용히 좀 해줄래요? 아, 여보.
지금 여보가 타고 간 자동차 타이어가 터졌다고 전화 왔는데 확인 좀 해봐봐. 응, 응, 지금 골프 쳐.
어, 지금 골프 치고 있어. 남편분이 진짜 얼굴 일그러지고 손은 떨리는데 침착하게.
어, 어, 그래, 알겠다.
이때부터 강하게 뭔가 있긴 있다 싶어지더라고. 그렇게 한 오 분도 안 됐는데 어떤 남자가 내려오는데 딱 보면 삼십 대 중후반?
어, 오,
그 남자가 그랜저 앞뒤를 살피더니 타이어 터진 거 보고 타이어 여기저기를 만지는 거야. 근데 옆에서 갑자기 찰각찰각 소리가 나길래 보니까 아저씨가 핸드폰 카메라로 그 남자의 모습을 찍고 있더라고. 그러고 타이어 확인하던 남자가 어디다 또 전화를 하는데 삼 분 안 돼서 좀 추리한 복장의 여자분이 나오더라. 그 외에 엄청 긴 원피스 같은 발목까지 오는 잠옷에 가디건 하나 걸치고 나와서는 확인하는데 그걸 옆에서 아저씨가 카메라로 계속 찍고 있었어. 이때까지도 그냥 아니길 바랬는데 근데 둘이 막 남자가 타이어 확인하는 여자 엉덩이 만지고 장난 같은 거 치고 여자도 엉덩이 서로 만지고 그러는 거지. 이때부터 나도 눈치상 아, 불륜이 맞나 보네 이러고 있었어. 아저씨가 몇 장 사진을 더 찍더니 갑자기 다시 마누라분한테 전화 걸기를 시전하셨어.
어, 여보.
옆에서 부들부들 떨고 호흡이 가파른 아저씨가 너무 안쓰러워서 나는
아니겠지. 저 여자는 아닐 거야.
근데 딱 그 여자가 전화를 받는 거야. 아, 끝났구나 하고 생각했어. 아저씨가 진짜 애써 침착한 척하면서
타이어 확인해 봤어?
어, 지금 친구랑 같이 확인했는데 진짜 터졌네. 이따 골프 치고 와서 보험사나 불러야지 뭐. 야, 내가 보는데도 속으로 X년 엑스엑스년 그러고 있었다니까. 암튼 아줌마가 그 말 하자마자 아저씨가 갑자기 분노의 샤우팅을 하기 시작했어.
야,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 내가 돈 벌어다 줘서 맘 편하니까 눈이 돌아가냐?
뭐 잠욕입에 이것저것 다 섞여 있었어. 그러더니 내 차에서 뛰쳐 내려가서 달려가니까 남자는 아저씨 보자마자 아파트로 뛰어들어가고 마누라 혼자 좀 놀라더니 오히려 더 큰 소리로 여기 왜 왔어? 어떻게 알고 왔는데? 미행한 거야? 그러더니 진짜 당당하게 소리치며 한다는 말이 아니 친구인데 어쩔 거야! 남편분은 화가 나서 욕하면서 소리소리 지르는데
뭐라고? 지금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네 입에서 그딴 말이 나오냐 지금?
아파트 주민들 다 나오고 경비 아저씨까지 와서 일단 말리셨어. 이십 분 정도 지나니까 경찰까지 왔고.
아, 이게 사실 저희 부부간에 좀 민감한 그런 문제인데요. 일단 집안 일이니까 저희끼리 알아서 해결할게요. 소란 피워서 죄송합니다.
다행히 남편분이 성인군자이신지 손찌검 같은 건 안 했고 말로 해결하겠다고 침착하게 말하니까
사장님, 또 민원 들어오면 그때는 연행할 수밖에 없거든요.
죄송합니다, 정말.
그렇게 경찰 아저씨들한테 아저씨가 죄송하다고 말하고 경찰분들은 돌아갔어. 그 후로 나랑 경비 아저씨만 눈치 보면서 서 있는데 남편분이 뭐 명의 명의 하길래 얘기를 얼핏 들었는데 그랜저도 남편분 명의인 것 같더라.
아, 예. 거기 보험회사죠.
남편분이 보험회사 불러서 그랜저 견인 요청해버리고
짐은 오늘 알아서 챙겨가.
마누라한테 친정 가라고 하더니 바람난 마누라랑 아저씨랑 둘이서 잠깐 그렇게 티격태격했어. 그리고 얘긴 끝났는지 아저씨는 뒤도 안 돌아보고 나한테 오더니 전화 주겠다고 하면서 지갑을 꺼내는 거야. 그런데 손은 부들부들 떨고 울고 계시더라고. 그러면서 나한테 현금 오만 원을 주려고 하는데,
아, 됐어요. 저 진짜 괜찮아요.
야, 진짜 내가 내 스스로 살해받을 생각하던 게 나쁜 새끼 같더라. 그냥 아저씨 손 잡아드리고 차 주차한 데까지 가서 진정하고 전화 달라고 그렇게 말하고 보내드렸어. 근데 내가 가슴이 먹먹한 게 뭐냐면 내 차에서 그 바람핀 여자분한테 전화를 거는데 그 저장된 이름이 안식처였거든.